에어포스 개발을 진행한 엠비에이치 프로젝트 팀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황아진입니다.
네, 팀장 나경훈입니다.
네, 팀원 방기훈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배경부터 시작해서 각자의 개발 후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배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VR 게임의 메인 주제는 웹스윙입니다. 웹스윙은 스파이더맨을 떠올려 주시면 되는데요. 스파이더맨처럼 건물과 건물 사이를 줄을 타고 날아다니는 그런 액션을 말합니다. 어, 웹스윙을 주제로 잡은 이유로는 어, 첫째로 VR 환경에서 컨트롤하기 적합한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둘째로 현실에서는 하지 못하는 색다른 경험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셋째로 어, 웹스윙을 통해서 개성 있고 독특한 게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웹스윙을 중심으로 저희는 여러 가지 장르를 고민해 봤었는데요. 어, 그 중에 어, only up 스타일의 장르로 기획 방향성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only up 스타일의 대표적인 게임으로는 어, 항아리 게임이라고 불리는 Getting Over It과 Only Up 게임이 있는데요. 어, 두 게임 모두 어, 목표 지점이 있고 플레이어가 도착하면 끝나는 단순한 구조의 게임인데 어, 목표까지의 코스를 난이도 있게 구성해서 클리어 시에 이제 성취감을 주는 게임입니다. 어, 장르를 정하고 세부 기획을 정하기 전에 저희는 이제 세 가지 목적을 정했었는데요. 어, 첫째로 어, 주인공이 돼서 공중을 활보하는 재미를 느껴주셨으면 했습니다. 어, 둘째로 플레이어 외에 관전하는 사람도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어, 셋째로 어, 웹스윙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와 어울릴 수 있도록 설계하도록 하, 하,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저희는 주인공에게 웹스윙과 시간 여행자라는 컨셉을 더해서 기획을 완성했습니다. 어, 완성한 기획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어, 미래에서 과거의 물건을 찾으러 온 플레이어가 어, 이렇게 시공간이 왜곡돼서 <laughs> 오브젝트들이 하늘에 매달려 있는 게임 속에서 어, 웹스윙, 타임 리콜, 대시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목표 지점까지 항아리 게임처럼 올라가는 게임입니다.
어, 프로젝트 구성으로는 인트로가 재생되는 오프닝 씬, 그리고 주요 기능을 배울 수 있는 튜토리얼 씬, 그리고 목표 지점까지 올라가는 본격적인 게임 씬, 마지막으로 반전이 있는 엔딩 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어, 그럼 기획을 통해서 완성한 저희 게임 플레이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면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웹스윙을 하는 장면이고요. 이제 대시를 사용하는 장면입니다. 어, 그리고 적과의 배틀 이벤트가 있고 어, 마지막에는 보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엔딩으로 향하게 됩니다. 어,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저희 게임은 유니티로 개발을 했고 디자인들은 포토샵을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버전 관리로는 Git과 GitHub를 활용했고 어, 협업 프로그램은 트렐로와 슬랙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VR 기기로는 어, 메타퀘스트 투를 활용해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경훈 팀장님은 게임 기획, 맵 디자인, 유아이 디자인, 게임 밸런스를 맡아주셨습니다. 방기훈 팀원님은 접근 및 보스 설, 로직 설계 및 구현, 적근 애니메이션 구현을 맡아주셨습니다. 저 황하진은 플레이어 로직 설계 및 구현과 프로젝트 전반적인 기획 관리를 맡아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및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삼 주차까지 핵심 기능들이 모두 구현된 프로토 버전 제작을 완료했고 어, 사 주, 사 주차에는 게임 구성까지 완료된 알파 버전을 제작 완료했습니다. 이후에 시연회를 내부적으로 시연회를 겪고 어, 트레이닝 룸을 추가하고 버그를 수정한 베타 버전을 제작을 완료했고 이후에 debug 후 빌드하여 프로젝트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결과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플레이어는 네 가지 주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웹스윙, 대시, 공격, 시계 소, 조작, 조작입니다. 어, 먼저 웹스윙은 저희 게임의 메인 주제인 만큼 어, 많은 테스트와 개선을 진행했었는데요. 개발 초기에는 줄을 부착하면 줄이 플레이어를 당겨서 자동으로 나아가는 방식으로 제작을 했지만 어, 내부 테스트에서 오히려 그 방식으로 멀미를 느끼고 자연스럽지 않다는 결론이 나서 어, 이후에는 플레이어가 줄을 당기면 당긴 만큼 날아가고 점점 가속되는 방식으로 어, 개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대시입니다. 대시는 웹스윙만으로는 힘든 체크포인트 이동이나 적 공격 회피 같은 움직임을 쉽게 하기 위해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선택한 오브젝트까지 직선으로 날아가는 기능입니다.
어, 그 다음 공격입니다. 공격 기능은 개성 있는 액션을 위해서 검을 소환해서 공격하는 근거리 공격과 소환한 검을 휘둘러서 멀리 던지는 원거리 공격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시계 조작은 조작하는 시계는 저희가 게임 내에서 유일한 유아이로 터치만으로 조작하게 해서 직관적이고 현실성 있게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어, 짧게 터치하면 화면이 전환되고 길게 터치하면 각 화면의 시, 기능이 실행됩니다. 어, 기, 실행되는 기능으로는 타임 리콜과 옵션이 있는데, 타임 리콜은 일종의 이제 타임머신 기능으로 떨어졌을 때 저장되어 있는 위치로 되돌아가는 기능입니다. 옵션은 게임 재시작과 타이틀로 돌아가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적군입니다. 적군 관련 구성으로는 체크포인트, 적군, 보스가 있습니다. 어, 체크포인트는 타임 리콜을 사용하기 위한 위치를 저장함과 동시에 어, 적군들을 생성시킵니다. 생성되는 적군들은 플레이어를 떨어뜨리는 역할로 설계돼서 플레이어를 찾아서 돌진하는 근거리형과 플레이어에게 오브젝트를 던지는 원거리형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군의 공격을 맞은 플레이어는 넉백이 되고 속도를 잃고 연결된 로프는 끊어지게 됩니다. 또한 플레이어의 원거리와 공, 원거리와 근거리 공격에 대해서 다른 연출이 나와서 타격감을 살릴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 다음 보스는 적군과 마찬가지로 플레이어를 떨어뜨리는 역할인데 마지막 체크포인트 너머에 엔딩으로 가기 위한 보스 맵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보스는 돌진하는 몬스터를 소환하거나 닿으면 플레이어가 떨어지는 에너지볼을 발사하는 두 가지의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고 어, 오라를 내뿜는 세 종류의 파티클로 체력을 표시했습니다. 어, 그러나 알파 버전까지 진행을 했을 때 초기 버전, 초기 기획에 맞는 난이도 있는 게임을 완성했지만 어, 시연회를 통해서 어렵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저는 밸런스를 조절하게 되었습니다. 어, 횟수 제한을 둔 기능들은 횟수 제한을 풀고 어, 좀 이해하기 힘들었었던 튜토리얼들은 어, 주요 기능을 활용한 미션을 클리어해야 되는 트레이닝으로 변경해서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후기입니다. 어, 저 황한진은 어, 더 많은 기능을 좀 넣어보고 싶었지만 개발 시간이 좀 부족해서 좀 잘라내었던 기능들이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웠고, 어, 근데 점점점 이제 게임이 완성돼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보람이 많이 찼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좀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어, 즐거웠었습니다.
네, 게임 기획을 맡은 팀장 나경훈입니다. 아, 저는 우선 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제가 마음껏 하고 싶은 게임을 개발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 좋았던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는 우선 어, 여러 기능을 구현하기보다는 이제 몇 개의 핵심 부분을 이제 집중해서 좀 더 보완되고 개발을 거기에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어, 시점이 저희 개발자 시점과 그리고 시연자 시점이 많이 다르다고 느끼고 그 부분을 잡는데 네, 여러 가지 고충과 노력이 있었지만 그걸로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네, 팀원 방기훈입니다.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진행했다고 느꼈고요. 테스트를 진행할 때마다 어, 당연히 부자연스러운 부분이나 버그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됐고요. 그때마다 이제 저희는 수정을 하고 새로운 의견이 나올 때마다 또 추가를 계속해서 함으로써 게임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좀 더 좋은 게임으로 어, 나아갈 수 있구나. 이제 수정하는 작업은 조금 계속 수정하게 되면 좀 고달프긴 했었지만 어, 더 좋은 게임으로 나아가려면 많은 테스트가 필요하다는 거를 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어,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일단 세 분도 짧은 기간 내에 이 정도 수준까지 만드느라고 되게 고생하신 것 같고요. 일단은 웹스윙 형태의 게임을 저도 처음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어, 그 느낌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뭘 주로 하고 싶었구나 이런 느낌도 알 수 있었고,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정도까지 하셨구나, 일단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음, 하여튼 그 짧은 시간 동안 치열하게 이 정도까지 하신, 하셨다는 느낌이 들었고, 일단은 웹스윙 형태가 이제 캐릭터 이동이 완전 자유롭진 않기 때문에 제한된 방식으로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냥 걸어가거나 뛰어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 매달려서 계속 연속 동작을 해야만 뭔가를 할 수 있는 단계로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 방식이 가지는 어쩔 수 없는 제한이 있어서 아마 시연하시면서 원하시는 데까지 못 간 사람들이 되게 많았을 거라는 느낌은 가지셨겠으나, 그거는 그 방식이 가지는 한-, 제한됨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단계를 좀 더 짧게 가거나 해서 여러, 어, 난이도를 만들다 보면은 이제 그렇게 가능하게 될 거고요. 뭐 어떤 게임이든 최종 보스는 만나기도 힘들게 만드는 게 원래 게임이니까 그렇게 게임 보스를 못 만났다 그래서 안타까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중간에 또 여러 가지 적, 적들이 나와서 같이 물리치는 거를 통해서 좀 덜 지루하게 하시려고 한 그런 아이디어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이제 기왕 조금 나중에는 어 여러 가지 그 사용자가 좀 더 쉽게 갈 수 있는 방안들을 잔뜩 주셔가지고 저도 주로 그냥 바로 대시해가지고 나, 나가긴 했는데, 그런 기능 중에 이제 조금 바로 가는 것도 좋긴 한데 그래도 뭔가 매달려서 가고 싶은 욕구들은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잠깐 공중에 매달, 잠깐 매달려서 시간을 느리게 하는, 공중에서 약간 멈춰 있는 듯한 기능도 주신다고 했는데 그거를 별로 못 써봤어요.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더 많이 쓰게끔 주시면 매달려서 떨어지기 전에 다른 타겟을 잡아서 뭔가를 허우적거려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줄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런 거를 좀 잘 활용해 보시면은 못하는 사람도 점점 그런 방식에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이 조도 제가 하면서 느낀 게 조금 다듬고 보완해서 한번 마켓에 올려봐도 될 것 같다. 뭐 이 정도 방식이면 좀 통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에 조도 마찬가지지만 이 조도 어, 조금 하면서 아쉬웠던 점들을 좀 다듬어 가지고 어, 하다 보면은 어, 뭔가 이렇게 배우는 것도 많이 있고, 또 어떤 콘텐츠를 내가 만들어야만 사용자들의 반응이 좋다, 안 좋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개발자든 기획자든 디자이너든 간에 그런 느낌을 충분히 가져야만 어디 나가서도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다기보다는 어차피 누군가의 일을 해주거나 또는 뭐 게임 개발자가 돼서 내가 출시한다면 상관없겠지만 어, 또 누군가의 무슨 콘텐츠를 만들어주는 게임 개발사가 되든 콘텐츠 용역사가 되든 갔을 때는 그들의 요구사항에 맞는 걸 잘 만드는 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감안하셔가지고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세 분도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역할 분배가 잘 되신 것 같고, 짧은 기간 내에 뭔가 하기 위해서 아까 알파 베타까지 고려하실 정도로 그 짧은 시간 내에 단계도 두신 거 보니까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했고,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저는 예, 너무 참신했어요. 예, 봤을 때 제가 뭐 이렇게 한 이십 년 전에 유행했던 퀘이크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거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아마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제 에프피에스 거의 그 시초격인 뭐 둠 이제 그때 같이 나왔던 게임인데 거기 이제 씨티에프라고 Capture the Flag라는 모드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후크를 타고 다녔어요. 이렇게 쫙 펼치면은 후크가 벽에 매달리면 그걸로 이렇게 쭉 타고 날아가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그때는 키보드랑 마우스로 했었기 때문에 이제 어 키보드 마우스 그러니까 에이에스디에프 아, 뭐야, A, 더블유에이에스디랑 마우스로 하는 게 이제 익숙하니까 그 꽤 재밌게 했었는데 오늘 이걸 해봤을 때 완전히 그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갖고 어, 되게 신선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진격의 거인 같은 데서 그 이제 조사병단이 그거 타고 날아다니잖아요. 그 뭐라 그랬지? 그 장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그 뭐랄까 기분을 그대로 거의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제 솔직히 좀 어지러웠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그 상하, 저는 예전에 그 좌우 방향 이동이 있을 때 어지러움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하 방향 이동에서 오히려 그런 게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사람마다 물론 어지러움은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익숙해지면은 적어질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면은 어 익숙해질까 이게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게 저 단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릴 만한 어 분야인 것 같다라는 말씀이고요. 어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 이런 점도 있었어요. 이게 이제 그 어, 이걸 타고 슉 저쪽으로 날아가니까 이제 실제로 이 공중에 펼쳐져 있는 이 기물들은 여기에만 배치돼 있는데 내가 이쪽으로 벗어서 벗어나서 이쪽으로 날아가니까 이쪽에 있는 걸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실제로 제가 이제 고개를 많이 돌려야 어 실제로 얘네들을 보고 판단해서 뭐 붙들고 이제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런 유아이의 특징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무슨 포탈 같은 데 이렇게 올라가야 일단 한 단계가 인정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잠깐 그거를 인식하기 쉬-, 어려운 그런 타이밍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고개를 돌려서 얘네들이 실제로 있는 걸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런 어떤 특정한 시점을 통과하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유아이 창에 그걸 보여주면 내가 고개를 안 돌려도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게 적용되면은 조금 더 이제 도움이 되겠다 이런 좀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기획적으로도 웹스윙뿐만이 아니라 웹스윙만 해도 되게 재밌을 텐데 뭐 타임슬립이라든지 거기다 전투, 검으로 전투하는 거 이런 것까지 한꺼번에 포함해서 기획을 하신 게 되게 참신했고 그것을 어떤 에스에프적인 배경하고 엮어가지고 표현을 해주신데도 되게, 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되게 그런 부분이 좀 컨셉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 가장 흥미로웠던 거는 이제 딱 잡았을 때 땡기면 날아가는 게 아 이게 좀 약간 쾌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마치 그러니까 스-, 스파이더맨도 이렇게 딱 하던 그 다음에 매달려서 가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딱 땡기면 그쪽으로 이렇게 슉 이렇게 날아가니까 좀 더 그 진짜 조사병단의 어떤 그런 <laughs> 재미 같은 게 느껴져서 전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아무튼 아 그리고 아까 저기 그 발표해 주신 분이 기능을 막 많이 넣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못 넣어서 아쉬웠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다행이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만드는 사람은 재밌는데 하는 사람은 그 공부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그래서 오히려 적절한 범위가 들어가서 즐기기가 괜찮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기 때문에 나중에 개발하실 때 그런 부분도 또 예, 예, 나중에 실제로 현업에서 하시게 되면은 뭘 얼마큼 많이 넣냐가 아니라 어떻게 깎냐, 어떻게 깎아내느냐가 중요한 시점이 오거든요. 그런 것도 같이 좀 고민해 주시면 더 앞으로 좋은 작품들 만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질문이 더 이상 없으시면은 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